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내가 찾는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한 걸음씩 나아가면 결국 도착한다. 두려움은 행동으로 사라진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을 만든다. 멈추지 않는다면 얼마나 느린지는 중요하지 않다. 포기하지 마라. 아직 할 수 있다. 마음먹은 대로 인생은 달라진다. 꿈꾸는 자만이 이룰 수 있다. 내 한계를 정하는 건 너 자신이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해가 뜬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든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절반은 이룬 것이다. 계속 시도하면 언젠가는 된다. 지금 시작하라. 완벽한 순간은 없다. 삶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나아가는 자에게 길은 열린다. 실패를 두려워 말고 배움으로 삼아라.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마음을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 포기하는 순간이 진짜 끝이다. 너는 생각보다 강하다. 자신을 믿는 것이 시작이다. 의심은 행동을 늦춘다. 진짜 용기는 두려움 속에서도 나아가는 것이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라. 도전 없는 인생은 성장도 없다. 오늘의 땀이 내일의 빛을 만든다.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다. 강해지고 싶다면 맞서라. 지금이 가장 좋은 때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끝이 아니다. 자신을 뛰어넘는 것이 진짜 성공이다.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상처는 지나간 증거일 뿐이다. 눈앞의 작은 승리를 소중히 여겨라. 바람이 거셀수록 나무는 뿌리를 내린다. 문제는 장애물이 아니라 계단이다. 삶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오늘을 살아라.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힘들수록 웃어라. 그게 진짜 힘이다. 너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라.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단순하게 생각하고 꾸준히 움직여라. 마음이 가는 곳에 길이 있다. 계속 가라. 언젠가는 도착할 것이다. 느려도 괜찮다. 멈추지만 말자. 오늘도 넌 해낼 수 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만큼 움직여라. 안 된다고 말하지 마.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의 속도로 나아가라. 시간은 모든 것을 이긴다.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지 마라. 진짜 싸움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노력하고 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라. 변화는 불편함 속에서 태어난다. 위기는 기회의 얼굴을 하고 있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너는 너만의 길이 있다. 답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전진하라. 스스로를 믿는 만큼 성장한다. 열정은 길을 만든다. 작은 성취도 축하하라. 실패해도 괜찮다. 다시 일어나면 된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꿈은 행동할 때 현실이 된다. 인생은 시도해볼 가치가 있는 모험이다. 단단한 마음이 성공을 만든다. 더 나은 내일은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된다. 결국 해낼 거란 걸 알았다면 지금 시작하라. 성장에는 고통이 따른다. 내가 나아가는 만큼 세상도 바뀐다. 좌절은 새로운 시작의 신호다. 감정은 지나가지만 행동은 남는다. 계속 이겨내는 자가 결국 이긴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는 운명이 된다. 너의 인생은 너의 이야기다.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내가 만든 결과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내가 만든 결과다. 원하는 만큼 노력하라. 마음이 약해질수록 더 단단히 다잡아라. 가장 큰 실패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한 번 더 시도하는 사람이 이긴다. 고요한 인내가 큰 힘이 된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목적을 따라가라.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도 못한다. 성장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어려움 속에 진짜 내가 있다. 매일 더 나아지려고 하라. 꿈을 작게 만들지 마라. 삶은 내가 만든다. 흔들려도 괜찮다. 무너지지만 않으면 된다. 내가 있는 곳에서 시작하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첫걸음이다. 노력은 결국 모습을 드러낸다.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너의 가능성은 너도 모른다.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이 시작이다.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여라. 아무도 나를 대신해 살아주지 않는다. 피하지 마. 마주해야 끝난다. 가짜 여유보다 진짜 노력이 낫다. 넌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사람이다. 무너졌다면 다시 세우면 된다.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수 있다.
변명은 성장을 막는다. 시작이 어렵지 계속은 쉽다. 겁내지 말고 부딪혀라. 시간은 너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내 삶의 주인은 너다. 노력은 재능을 이긴다. 꾸준함은 결국 다 이긴다. 내가 선택한 길이라면 끝까지 가야 한다. 흔들려도 중심을 잡아라. 꿈이 있는 자는 방향이 있다. 핑계는 늘어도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 내일 후회할 일을 오늘 하지 마라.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 땀 흘린 자만이 웃을 수 있다. 버티는 자가 결국 이긴다. 세상은 너를 몰라도 넌 너를 알면 된다. 고통은 강해지는 과정이다. 남 탓은 나를 멈춘다. 생각보다 중요한 건 실행이다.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한다. 벽은 넘기 위해 존재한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도달한다. 매일이 새 출발이다. 불가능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잠시 쉬어도 괜찮아. 멈추지만 마. 말보다는 결과로 보여줘라. 세상에 당연한 성공은 없다. 내가 움직여야 기회도 따라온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실패는 단지 다른 길일 뿐이다. 매일 조금씩 이겨내라. 내가 만든 한계를 내가 넘는다. 눈치 보지 마라. 너의 삶이다. 모든 위대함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삶은 기다림이 아니라 도전이다. 세상은 용기 있는 자를 기억한다. 자신을 의심하지 마라. 그게 시작이다. 가장 어려운 순간이 가장 필요한 순간이다. 스스로를 이겨야 세상을 이긴다. 내가 만든 기준에 따라 인생은 달라진다. 움직이는 자만이 풍경을 바꾼다. 결심보다 중요한 건 반복이다. 마음을 비우면 길이 보인다. 인생은 연습이 아니라 실전이다. 남보다 나은 게 아니라 어제보다 나아야 한다. 끊임없이 밀고 나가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마음 먹으면 세상도 바뀐다. 내가 믿는 만큼 가능하다. 꿈을 잃지 말고 현실을 살아라. 감정에 끌려가지 말고 목표를 따라가라. 상처는 이긴 자의 흔적이다. 오늘만 이겨라. 그게 반복되면 인생이 바뀐다. 외로움은 성장의 신호다.
타인의 시선보다 너의 기준이 중요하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아파야 한다. 끝까지 가면 끝이 보인다. 핑계 대신 방법을 찾아라. 익숙함이 널 망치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이 없으면 내일도 없다. 내가 쏟은 노력은 어디서든 반드시 보상받는다. 이겨낸 자만이 웃을 수 있다. 도망치지 말고 정면으로 부딪혀라. 완벽보다 꾸준함이 강하다. 지금 포기하면 어제의 노력이 아깝다. 선택은 자유지만 결과는 책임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크다. 할 수 있다는 말보다 해보는 게 중요하다. 새로운 나를 만들고 싶다면 익숙함을 버려라. 두려움은 상상 속 괴물이다. 절망의 끝에 희망이 있다. 위기는 나를 시험하는 기회다. 진짜 경쟁자는 너 자신이다. 진짜 성장은 불편함 속에서 일어난다. 내가 나를 믿지 않으면 누가 믿겠는가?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다. 나 자신 빼고는. 어제는 흘러갔다. 오늘만이 진짜다. 작게 시작하더라도 끝까지 해라. 내가 선택한 길을 사랑하라. 도전은 두려움보다 강하다. 나약한 마음은 버려라. 진심을 다하면 결국 통한다. 성장은 불편함과 친구가 되어야 한다. 결과는 오늘의 행동이 말해준다. 방향만 맞다면 느려도 괜찮다. 의지는 훈련할 수 있다. 새로운 시작은 늘 두려움을 동반한다. 한계를 넘고 나면 그게 기준이 된다. 인생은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다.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면 된다. 가고 싶은 길이라면 힘들어도 계속하라. 내일의 나는 오늘의 결단에 달려있다. 강해지고 싶다면 익숙함을 버려라. 기다리지 말고 시작하라. 위축될 시간에 도전하라. 더 나은 결과는 더 나은 습관에서 나온다. 선택이 곧 인생이다. 나의 잠재력은 내가 정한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도달한다. 지금의 고통은 내일의 선물이다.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하라. 성공은 도전의 다른 이름이다. 의지는 행동으로 증명된다. 마음을 단단히 다져라. 새로운 길은 두려움에서 시작된다.
변화는 결심에서 시작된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실패를 두려워 말고 배우는 기회로 삼아라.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최고의 미래 준비다. 고난은 나를 단련시킨다. 멈추면 거기서 끝이다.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라. 결과는 시간보다 방향이 결정한다. 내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꾸준함은 기적을 만든다. 원하는 게 있다면 대가를 치러라. 오늘도 나를 증명하라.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다. 꿈은 도망치지 않는다. 도망치는 건 나다. 변명보다 변화를 택하라. 과거에 머무르지 마라. 단단해지고 싶다면 부딪혀라. 무서운 건 실패가 아니라 포기다. 매일 쌓이는 게 결국 큰 결과가 된다. 지금의 불편함이 내일을 바꾼다. 힘든 길이 정답일 수 있다. 더 큰 성장을 원한다면 더 큰 용기를 내라. 진짜 승리는 나를 이기는 것이다. 너의 한계는 내가 만든 것이다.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지 말자. 지금 이 순간이 변화를 시작할 타이밍이다. 마음이 흔들릴수록 중심을 잡아라. 약속은 나 자신과 먼저 하라. 마음만 먹고 가만히 있지 마라. 나에게 지지 마라. 무엇을 포기할지 결정하라. 오늘의 태도가 내일의 나를 만든다. 아무도 몰라도 스스로는 알아야 한다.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첫 발걸음이다. 지금의 나는 어제의 결과다. 버려야 채울 수 있다. 이기려 하지 말고 성장하라. 시작은 작아도 끝은 클 수 있다. 불가능은 믿는 순간 생긴다. 내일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을 바꿔라. 고요함 속에서 방향을 찾는다. 할 수 없다는 말은 의지의 부족일 뿐이다. 견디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겁내지 말고 부딪혀라. 모든 순간이 다시 시작이다. 더 나은 삶은 더 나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작게라도 움직이면 변화가 시작된다. 작은 성취가 큰 확신을 만든다. 하고 싶은 일이라면 두려워도 해라. 믿음이 강할수록 결과도 크다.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자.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는 지나간다.
더 높이 오르려면 더 깊이 버텨야 한다. 고통을 사랑하라. 그것이 성장이다. 지금을 버텨야 내일이 온다. 남의 인생을 살지 마라. 혼자서도 할 수 있다. 스스로의 한계를 스스로 깨어라. 오늘은 다시 오지 않는다. 내가 나를 믿는 순간 길은 열린다. 버텨낸 자만이 새로운 길을 본다. 나만의 속도로 나아가라. 변화는 불편함에서 시작된다. 넘어져도 끝이 아니다. 한 번뿐인 인생, 원하는 대로 살아라. 실수는 배움의 일부다. 시도하지 않으면 기회조차 없다. 위축될 시간에 용기를 선택하라. 확신은 행동에서 나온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너의 시간은 소중하다. 부딪히고 깨어지는 것이 사는 것이다. 자신을 설득하라. 어제보다 일 퍼센트라도 성장하라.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해도 괜찮다. 오늘의 고생이 내일의 미소가 된다. 남이 아니라 나와 싸워라. 변화를 원한다면 움직여야 한다. 익숙함에서 벗어날 때 진짜가 시작된다. 오늘 이긴 감정이 내일의 운명을 만든다. 고요한 힘이 가장 강하다. 세상은 결국 끈질긴 자의 것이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도달한다. 지금 하는 선택이 인생을 만든다. 마음속 두려움을 행동으로 덮어라. 진짜 실력은 조용히 드러난다. 오늘을 이기면 인생이 달라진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나아가야 할 이유 하나면 충분하다. 비교는 멈추고 나만의 길을 가라. 믿는 만큼 성장한다. 내 안의 가능성을 꺼내 써라. 모든 시작은 작고 서툴다. 겉모습보다 내면을 가꾸어라. 할 수 있을 때가 아니라 지금 해라. 힘들다고 멈추지 말고 숨 고르고 계속하라. 조급함은 방향을 흐린다. 내가 나를 먼저 존중해야 한다. 어제보다 나아졌다면 잘한 거다. 남이 뭐라 해도 나의 길이면 간다. 성장에는 불편함이 따라온다. 오늘의 태도가 내일을 결정한다. 세상이 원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내가 원하는 내가 되라. 열정은 모든 벽을 넘는다. 강한 척보다 강한 마음을 가져라. 습관이 삶을 바꾼다. 시작은 마음으로, 변화는 행동으로. 꿈은 꾸는 게 아니라 이루는 것이다. 하루의 선택이 일생을 바꾼다.
지금 힘든 이유는 성장 중이기 때문이다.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라. 불편함은 기회일 수 있다. 끝까지 해낸 자만이 결과를 얻는다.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을 때 진짜 행복하다. 믿음은 모든 도전의 바탕이다. 미루는 동안 기회는 멀어진다. 가장 어려운 때가 가장 배울 때다. 내가 만든 기준이 너를 이끈다. 인생은 선택의 결과다. 포기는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다. 내일을 꿈꾸려면 오늘을 살아야 한다. 원하는 것을 원하기만 해선 안 된다. 두려움은 극복될 때 작아진다. 아무리 늦어도 시작하면 된다. 성장은 익숙함을 버리는 데서 시작된다. 나를 바꾸는 건 결국 나뿐이다. 주저하지 말고 밀어붙여라. 고요한 집중이 가장 큰 힘을 만든다. 지금의 실패는 미래의 자산이다. 겸손은 성장의 문을 연다. 남들이 못한다 해도 넌 할 수 있다. 바꾸고 싶다면 멈추지 마라. 기회는 잡는 자의 것이다. 삶은 더 나아지려고 애쓰는 자의 것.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게 실력이다. 반복은 숙련을 만든다. 바닥을 딛고 올라서는 힘을 가져라. 나만의 리듬을 잃지 마라. 작아 보여도 꾸준함은 크다. 걱정보다 실천이 앞서야 한다. 내 기준은 내가 정한다. 목표가 있으면 흔들림도 의미 있다. 쉬어도 좋지만 멈추지 마라. 나 자신을 속이지 마라. 지금 참고 있는 게 미래를 만든다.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라. 인생은 결심의 크기만큼 달라진다. 성공은 오늘 하루를 이기는 것. 할 수 있다는 말보단 해내는 게 중요하다. 내가 만든 이유는 내가 깰 수 있다. 사람 눈치보다 내 꿈을 보라. 실패는 성장의 다른 이름이다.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꾸준하면 된다. 다가오는 기회를 알아보는 눈을 가져라. 진짜 시작은 불안함을 넘는 순간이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 진짜 변화는 조용히 일어난다. 포기한 만큼 후회는 커진다. 오늘의 실천이 미래의 기준이 된다. 내가 버텨낸 날들이 널 만든다. 실력은 감춰져 있어도 드러난다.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의 전환점일 수 있다.
이겨야 할 상대는 늘 나 자신이다. 원망은 뒤를 보게 하고 감사는 앞을 보게 한다. 내 열정은 남이 알지 못해도 상관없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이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가라. 지금은 참고 있지만 멈춘 건 아니다. 진짜로 원하는 것은 쉽게 오지 않는다. 인내는 결국 결실을 맺는다. 남과 비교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인생을 이긴다. 계속 가면 도달하게 된다. 열정은 방향을 이끈다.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반복된 노력이 기적이 된다. 내일은 오늘로부터 시작된다. 나의 길은 내가 만든다. 한 걸음이 길이 된다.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만든다. 행동은 말보다 진실하다. 두려움을 깨는 순간 자유가 온다. 멈추지 않으면 결국 도달한다. 지금의 선택이 평생을 바꿀 수 있다. 변화를 원한다면 익숙함을 버려야 한다. 불안은 행동으로 다스릴 수 있다. 머뭇거릴 시간에 한 걸음 더 나아가라. 꿈꾸는 자만이 도달할 수 있다. 내가 바라는 내일은 오늘 만들어진다. 진짜 노력은 조용하다. 주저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진다. 내가 만든 한계는 내가 깰 수 있다. 마음이 약해질수록 더 강하게 움직여라. 지금 멈추면 어제와 다를 게 없다. 생각보다 실행이 먼저다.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라. 무너지지 않으려 하지 말고 다시 일어날 준비를 하라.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방향 수정이다. 내일을 위한 최선은 오늘을 다 쓰는 것. 완벽은 기다리지 말고 실행하라. 마음이 움직이면 몸도 따라온다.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미래를 여는 열쇠다. 나약함은 선택일 수 있다. 너의 길은 남들과 달라도 괜찮다. 기회는 준비된 자를 향해 온다. 나를 믿는 것이 시작이다. 계속해서 도전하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 멀게만 보이던 것도 한 걸음부터다. 포기는 쉽게, 성공은 어렵게 온다. 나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라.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지금 못하면 언젠가도 어렵다. 자신감은 작은 성취에서 나온다. 한 번의 실패는 끝이 아니다. 큰 꿈은 작은 실천에서 출발한다. 오늘의 다짐이 미래의 방향이 된다. 환경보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
인내는 결국 보상을 안겨준다. 나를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용기다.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 꿈을 꾸되 멈추지 마라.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 시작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혼자라도 걸어라. 길이 생긴다. 진짜는 드러내지 않아도 빛난다. 성공은 나를 넘어서는 순간 온다. 불확실함 속에서도 나아가라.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움직여라. 힘듦은 일시적이지만 후회는 오래간다. 오늘의 침묵이 내일의 함성이 된다. 작게라도 전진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만의 속도를 지켜라. 해보지 않으면 모른다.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으면 머물러 있는 게 아니다. 뒤처지는 것이다. 흔들리면 중심을 더 세게 잡아라. 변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누구의 삶도 너의 기준이 될 수 없다. 꿈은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기회다. 반복은 위대함을 만든다. 일어날 수 있다면 아직 끝이 아니다. 포기하지 말자. 분명 길이 있다. 모든 시작은 불편함을 수반한다. 조용히 준비한 자가 결국 웃는다. 나는 내가 믿는 만큼 성장한다. 오직 나만이 나를 이끌 수 있다. 타인의 시선보다 나의 방향이 더 중요하다. 멀리 보되 지금에 집중하라. 아무리 느려도 멈추지 않으면 된다. 성장은 불편함의 연속이다. 내가 하는 말보다 내가 하는 행동이 나를 정의한다. 무너졌다면 다시 일어서라. 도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나의 싸움은 남이 아닌 나와의 싸움이다. 삶은 기다리는 자가 아닌 만드는 자의 것. 오늘 포기하면 내일도 같다. 감정보다 목표를 우선하라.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기회는 매일 지나간다. 잡는 자만이 갖는다. 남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목표다. 잠깐의 멈춤은 재도약을 위한 준비다. 내 기준을 세워라. 타인의 기준에 휘둘리지 마라. 진짜 용기는 두려움을 안고도 나아가는 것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여라. 오늘의 고통은 내일의 힘이 된다. 나를 낮추지 마라. 아직 덜 피었을 뿐이다. 가끔은 멈춰야 방향이 보인다. 삶은 무대, 주인공은 바로 너다. 아무도 너 대신 성공해 줄 수 없다.
실패는 삶의 일부일 뿐이다. 한계를 넘는 순간 세상이 바뀐다. 완벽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을 시작하라. 가는 길이 힘들수록 의미 있다. 진짜 성장에는 고통이 따르기 마련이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 왜 시작했는지 떠올려라. 무의미해 보여도 계속하면 달라진다. 방향을 잃었을 땐 처음의 마음을 떠올려라. 오늘의 집중이 내일의 결과다. 기대 대신 확신을 가져라. 나에게 솔직해질수록 인생이 쉬워진다. 내 안의 불꽃을 꺼트리지 마라. 의미 있는 일은 쉬운 법이 없다. 나의 삶은 내가 만든다.